내가 그래서 언니 당근 라페 만드는 영상 봤어.
진짜?
그리고 좋아요도 눌렀어.
안에 하는 거 아니에요?
나도 한번 찍을까?
20몇 년이 별로야.
야, 네 나이가 몇인데 20몇 년이라 그러냐?
30년 아니에요, 그냥?
맞지?
아, 20년 맞네?
30년이라니.
맞지?
20년 정도
초딩
25년?
됐지.
때.
25년.
헐, 내가 방광이
알았어.
찍는 거.
조금 씻고 뭘로 할까?
병아리.
병아리가 어디 있어?
이거 누르고 해야 되죠?
조금 한번 눌러야 돼.
아니 약간
냄새.
됐어.
약간 좀 거품이 많긴 하다.
여기도 설탕에.
한 번만 더 해봐.
노래
다 내고.
이거 막 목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지 언니?
막 들어가.
아, 본인이 가져갈
아, 근데 저 지울 때도 있고 상관없어.
또 본인.
사과해야 된대. 너무 웃겨. 소리 찍어주고.
언니, 근데 이거 왜 그거 안 돼? 줌 말고 더 뒤로 0.5가 왜 안 돼?
그거 이렇게 하면 될 텐데. 탔어. 아니 왜 벌써 부어? 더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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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이거 부는 거 아니에요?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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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니 이거 뭐 누를.
소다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은데?
아,
응.
눌러봐요.
그러네.
소다 많이 나오면 부풀어가지고 이거 누르면 다 붙을 텐데 언니?
설탕 좀 하고, 아, 다 붙는다, 붙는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빵처럼 먹자 일단 이거는.
이렇게 먹어요, 어때?
일단 이거는.
이거 모카본 아니야?
봐봐요, 소다 너무 많잖아요.
뭐 근데 이거 약간 먹기 빵처럼 파는 것도
모카본 아니야, 이거?
아니, 봐봐, 소다 너무 많잖아.
있어. 안 누르고.
일단 누르고, 아니, 일단
이게 소다가 너무 많아서.
일단 눌러?
아니야, 붙어.
아니, 그거,
여기 설탕 좀.
거기를 설탕 넣으라.
아니
나이스!
무슨 그거 같아.
나이스! 아니, 그러니까 너 잘하는데,
약간 나오는 것도 봐야지 알.
그러니까 생각보다 더 넣고도 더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더 저어야 돼요.
근데 약간 너무 뜨거운 물 말고 약간 살짝 띄우고 해야 될 것 같아.
시작, 시작.
잠깐 이러면 너무 웃겨.
못 끼지 말아야 돼. 한다, 한다.
내가 단서 A 뿌렸어.
근데 이미 지금 내가 봤을 땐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니라고? 아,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소다를 넣는 순간 이제 반응을 해야 된다니까?
근데 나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많이 넣어야 되는 거야?
아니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먼저 넣는 게 아니라 이 온도가 더 높아야 된다고, 설탕 온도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어.
아.
그래서 얘가 이제 딱 반응을 해야지.
지원아, 봐봐. 너보다 잘하잖아, 근데.
오빠, 나 두 번째였잖아.
너 존나 못했잖아.
어, 잘 된.
아니야, 더 눌러.
됐다, 됐다, 됐다.
깍 눌렀어, 엄청. 이거는, 이걸 못 뽑으면 개 병신.
아.
이거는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 그냥 나왔는데?
개붕신.
그러니까.
해봐요, 그럼 해봐요.
아, 근데.
아, 자존심 상해.
어, 된 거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완벽하다.
많이
오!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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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설탕 부으고. 어.
아니야, 괜찮아. 이거 안 붙을 것
아니,
아니야,
같아.
아까 안
이거 근데 너무
오!
붙더라고.
빨리, 너무 빨리, 내가 봤을 때 너무 빨리 했어.
봐봐, 달라붙는다니까? 달라붙는다니까? <laughs>
이
아, 진짜
달라붙는다니까?
야, 이거
설탕
선미.
너무 빨리 했어.
부었는데. 설탕 부었어, 이거.
언니 근데 원래 반대쪽 손이 탈 것 같아?
우리 뭔가 잘 맞는 것 같아. 이쪽?
아니, 있죠.
너가 이게 지금 너무, 너무 짧아. 그 젓가락이.
아, 그런 거야?
어. 뭐가 없나?
응, 손이 탈 것 같아.
이걸, 아, 이건 오빠, 나 이거 수저 없어.
네 처먹던 수저로 먹어.
언니 포크로 먹어.
나 처먹던 숟가락도 없어.
나 포크로 먹고 있는데?
아, 또 있어.
지금 한숨 쉬었어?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이지.
<laughs> 감사합니다.
이 설탕 누가 이렇게 많이 뿌려놨어?
내가 우리 선주 성공하라고.
이거 하고 설탕을 또 해야지.
나 부어?
대박.
부어?
어, 이거 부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부어도 될 것 같아. 그치? 빨리 봐봐.
어, 됐다,
할까 할까?
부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좋아, 좋아. 색깔 좋아. 색깔 마음에.
오, 나이스.
설탕 좋은 거 사왔네? 이거 떼야 돼.
뭔데? 떼어줘, 떼어줘, 떼어줘.
<laughs> 안 될 순 없잖아.
된 거지?
아, 다시 누르면 안 돼.
음.
어.
그래도 성공했네, 이 정도면.
그 좋아요도 뭐 혜택이 있어?
아니, 없었어.
그래, 신림이야, 여기가?
야, 식기건조기, 식기세척기도 있어, 여기. 이거 설거지 안 해도 돼.
대박.
괜찮지? 있는 건 아니고. 됐어?
어때?
Il y a toujours une tâche par-ci par-là, mais.
어디 안
La gamme de chocolat classique, on va lancer en
Très heureux.
Mixture. All of the fats are crystallized, and you have a perfect mix with the stabilizer. Okay, and it's very important. Okay. Oh. Okay. Okay, for the tea, the same. French love this mixture. Okay, and after, important.